겉으로 보기에 베네수엘라는 숨 막힐 듯 아름다운 풍경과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들로 빛을 발합니다. 하지만 화려함과 반짝임 뒤에는 굶주림, 시위, 절망에 시달리는 국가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세계 탐험에서는 베네수엘라의 깨지기 쉬운 영혼의 역설을 파헤칩니다. 베네수엘라 여성 글로벌 아이콘. 베네수엘라는 세계 미의 여왕 공장이라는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7번의 미스 유니버스 왕관과 6번의 미스 월드 타이틀을 획득한 이 작은 남아메리카 국가는 지구상 다른 어느 곳보다 많은 국제 미의 여왕을 배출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여성은 종종 짙고 흐르는 머리카락, 아몬드 모양의 눈, 구릿빛 피부톤, 관능미와 강인함을 발산하는 곡선미와 같은 눈에 띄는 특징으로 찬사를 받습니다. 외모 외에도 그들은 미학에 깊이 연결된 국가적 자부심을 구현합니다. 카라카스, 발렌시아, 마라카이보 거리를 걷다 보면 여성들이 일상적인 심부름을 할 때조차도 우아하게 옷을 입고 하이힐을 신고 풀 메이크업을 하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아름다움은 사치품이 아니라 문화적 필수품으로 여겨집니다. 베네수엘라에서는 외모가 기회로 이어지고 여성은 종종 국가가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조차도 카리스마와 화려함으로 조국을 대표하는 국가의 비공식 대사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이러한 세계적인 인정은 역설을 감추고 있습니다. 세계는 왕관과 가운의 반짝임을 보지만 이러한 여성들의 삶의 현실은 종종 위기에 처한 국가의 어려움을 반영합니다. 미인대회 문화, 자부심과 압박. 베네수엘라에서 미인대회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국가적인 집착이자 심지어 직업 경로이기도 합니다. 아주 어린 나이부터 소녀들은 여왕이 되는 꿈을 접하게 됩니다. 지역적으로 에스쿨라스 데 미세스브로 알려진 미용 아카데미가 전국에 흩어져 12세의 어린 소녀들을 훈련시킵니다. 이 학교들은 우아하게 걷고 지능적으로 인터뷰 질문에 답하고 엄격한 식단을 유지하고 무대에서 자신감을 투영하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가족들은 종종 딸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고 믿고 이 준비에 막대한 돈을 투자합니다. 우승은 명성, 재정적 안정, 때로는 강력한 소셜 네트워크에 대한 접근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 꿈에는 엄청난 압박이 따릅니다. 젊은 여성들은 끊임없이 비교되고 면밀히 조사되고 거의 달성할 수 없는 완벽의 기준을 달성해야 합니다. 이러한 기대를 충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굴욕감을 느끼거나 뒤처질 수 있습니다.
미스 베네수엘라의 화려함은 감정적 피해를 숨깁니다. 수많은 시간의 훈련, 젊음의 희생, 아름다움 자체의 상품화. 외부인들이 화려하다고 보는 것을 많은 내부자들은 흠잡을 데 없는 외모만이 살아남는 용서할 수 없는 전장으로 경험합니다. 미용산업의 어두운 면. 베네수엘라의 아름다움에 대한 집착 뒤에는 모순과 위험으로 가득 찬 산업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성형수술은 새 옷을 사는 것만큼 흔해졌습니다. 가슴 확대, 지방 흡입, 코 성형, 치과용 베니어와 같은 시술은 미인대회 성공이나 사회적 이동을 위한 발판으로 여겨집니다. 많은 가정에서 수술은 선택이라기보다는 투자로 간주되며 부모는 딸의 변신을 위해 대출을 받거나 재산을 팝니다. 그러나 완벽 추구는 종종 파괴적인 대가를 치릅니다. 규제되지 않은 클리닉과 제대로 훈련받지 못한 외과 의사는 저렴한 가격으로 절박한 고객을 유혹하여 엉망인 수술, 평생 건강 문제, 심지어 사망까지 초래합니다. 게다가 미용산업은 부패로부터 자유롭지 않습니다. 비밀 스폰서십, 부유한 사업가와의 관계, 심지어 정치적 영향력에 대한 소문이 미스 베네수엘라 대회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비평가들은 참가자들이 때로는 돈과 권력의 훨씬 더 큰 게임에서 희생양이 된다고 주장합니다. 세계가 눈부신 미인대회로 보는 것은 착취, 불평등, 숨겨진 거래를 가릴 수도 있습니다. 스포트라이트 뒤에 경제 붕괴. 옛날 옛적에 베네수엘라는 광대한 석유 매장량으로 축복받은 라틴 아메리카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 중 하나였습니다. 카라카스는 고급 상점, 화려한 나이트클럽, 분주한 대로로 가득 찬 남미의 두바이라고 자랑스럽게 불렸습니다. 그러나 그 번영은 깨지기 쉬웠습니다. 수년간의 부패, 관리 소홀, 석유 수입에 대한 과도한 의존으로 인해 국가는 취약해졌습니다. 세계 석유 가격이 폭락하자 베네수엘라는 현대 역사상 최악의 경제 붕괴 중 하나에 빠졌습니다. 초인플레이션은 현지 통화인 볼리바르를 가치 없는 종이로 바꿔 사람들이 빵을 사기 위해 현금 가방을 들고 다니게 했습니다. 슈퍼마켓 선반이 비워지고 병원은 약이 부족했습니다. 일반 시민들에게 생존은 매일의 전투가 되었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국제무대에서 베네수엘라 여성들이 화려한 가운을 입고 빛나는 반면 고향에서는 많은 여성들이 끝없는 식량줄에서 기다리거나 필수품을 흥정한다는 것입니다. 해외에서 왕관을 쓴 미인들은 국가적 자부심을 나타내지만 그들의 고향은 우유, 쌀, 기본적인 의료 서비스 부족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잔인한 대조는 베네수엘라의 핵심 역설을 드러냅니다. 일상생활, 가혹한 현실. 베네수엘라의 거리를 걷다 보면 미녀 여왕의 화려한 이미지와는 극명하게 다른 현실이 드러납니다. 슈퍼마켓 밖에는 긴 줄이 늘어서 있고 사람들은 밀가루, 쌀, 화장지와 같은 생필품을 사기 위해 몇 시간씩 기다립니다. 초인플레이션은 임금의 가치를 깎아내려 많은 사람들이 국가 통화 대신 미국 달러나 물물 교환에 의존하게 만들었습니다. 약국은 종종 필수 의약품이 부족하여 가족들은 흔한 질병 치료제를 필사적으로 찾아야 합니다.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여성들은 특히 취약합니다. 많은 여성들이 일, 어머니 역할, 생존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며 문화적으로 기대되는 외모를 유지하면서도 부족한 물품을 얻기 위해 줄을 섭니다. 일부는 수제 상품이나 음식을 판매하여 가게를 지원하기 위해 비공식 시장으로 눈을 돌립니다. 다른 사람들은 안정적인 삶을 찾아 이웃 국가인 콜롬비아, 브라질 또는 더 먼 곳으로 이주합니다. 이러한 엑소더스는 공동체 전체를 분열시켰습니다. 한때 왕관을 꿈꾸던 여성들이 이제는 자녀들에게 간단한 식사조차 제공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은 가슴 아픕니다. 위기의 중심에 선 여성들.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는 종종 여성이 가장 무거운 짐을 지게 되며 베네수엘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실업률이 급증하고 남성들이 안정적인 직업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많은 여성들이 가족을 부양해야 하는 책임을 떠맡고 있습니다. 일부는 청소, 아기 돌보기, 길거리 음식 판매와 같은 비공식적인 일을 여러 개 하면서 돈을 벌고 다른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 국경을 넘는 위험을 감수합니다. 비극적이게도 절망감은 어두운 길을 부추기기도 했습니다. 인신매매 조직은 취약한 베네수엘라 여성들을 고용을 약속하며 유혹하여 라틴 아메리카는 물론 유럽까지 착취와 성매매에 가두고 있습니다. 한편 국내에서는 수많은 여성들이 폭력과 학대에 직면하고 있지만 과도하게 운영되는 기관으로부터 충분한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베네수엘라 여성들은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풀뿌리 운동을 이끌고 동네 식량 프로그램을 조직하고 인권을 옹호합니다. 그들의 강인함은 가장 어두운 시대에 희망의 등불이 되어 생존이 단순히 인내심에 관한 것이 아니라 용기에 관한 것임을 보여줍니다. 정치, 시위, 그리고 사회적 긴장. 베네수엘라의 정치적 혼란은 경제 붕괴와 불가분의 관계에 있으며 일상생활은 정부와 반대파 사이에 끊임없는 긴장으로 형성됩니다. 니콜라스 마두로의 지도 아래 부패, 선거 부정, 권위주의에 대한 비난이 잇따른 시위를 촉발했습니다. 카라카스 같은 도시에서는 식량, 의약품, 자유를 요구하는 대규모 시위가 자주 거리를 메웁니다. 이러한 시위는 최루탄, 고무탄, 체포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 공포와 억압적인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여성과 어린이에게 미치는 영향은 심대합니다. 가족은 공공불안이 폭력으로 확대될지 모르는 불확실성 속에서 살아갑니다. 수백만 명의 베네수엘라 사람들이 도피하여 현대 라틴 아메리카 역사상 가장 큰 이주 위기 중 하나를 야기했습니다. 이웃 국가들은 유입을 흡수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으며 남은 사람들은 부족과 불안정에 직면해 있습니다. 한때 베네수엘라의 자부심을 상징했던 미인대회 우승자들은 이제 시위, 빈곤, 정치적 혼란의 텔레비전 이미지와 고통스럽게 대조됩니다. 가족 및 결혼 전통. 가족은 오랫동안 베네수엘라 문화의 초석이었으며 강한 가톨릭 가치관과 활기찬 라틴 전통에 의해 형성되었습니다. 결혼식은 음악, 춤, 번영을 상징하는 동전을 교환하는 아라스와 같은 다채로운 관습으로 가득 찬 정교하고 즐거운 축하 행사입니다. 가족은 일반적으로 화목하며 여러 세대가 한 지붕 아래에서 함께 식사를 하고 책임을 공유합니다. 그러나 경제 위기는 이러한 소중한 전통조차도 파괴했습니다. 많은 커플이 기본적인 비용은 물론 축하 행사조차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결혼식을 무기한 연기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조용히 결혼하고 한때 공동체를 결속시켰던 의식을 포기합니다. 이주는 또한 수백만 명의 베네수엘라 사람들이 해외에서 일자리를 찾아 떠나면서 종종 부모와 자녀 또는 배우자를 수년 동안 서로 떨어뜨려 놓으면서 가족을 파괴했습니다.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가족 유대는 회복력의 원천으로 남아 있습니다.
친척은 음식 공유, 공동 육아 및 정서적 연대를 통해 서로를 지원합니다. 여성의 경우 가족의 단결을 유지하는 것은 종종 개인적인 꿈을 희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문화, 예술, 음악. 위기 속에서도 베네수엘라의 문화적 심장은 예술, 춤, 음악을 통해 계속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살사와 레게톤의 축제 소리부터 하프, 콰트로, 마라카스가 특징인 호로포와 같은 전통 장르에 이르기까지 매우 다양한 리듬의 본고장입니다. 크리스마스 동안에는 즐거운 가이타가 동네를 공동체의 노래로 가득 채우고 카니발 퍼레이드는 생생한 색상, 깃털, 스팽글로 폭발하며 여성들이 국제 미인대회에 버금가는 눈부신 의상을 선보일 수 있게 합니다. 베네수엘라의 시각, 예술가, 영화 제작자, 작가들은 계속해서 작품을 창작하며 종종 그들의 작품을 사용하여 사회 부정을 비판하거나 국민의 회복력을 포착합니다. 그러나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많은 문화 행사가 축소되거나 취소되었습니다. 박물관은 어려움을 겪고 콘서트 홀은 비어있고 공연자들은 종종 해외에서 경력을 쌓기 위해 이민을 갑니다. 하지만 광장과 거리에서는 음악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요리와 일상 음식 문화. 베네수엘라 요리는 토착민, 아프리카, 스페인의 영향이 혼합된 다양한 유산을 맛깔스럽게 반영합니다. 이 나라의 가장 상징적인 요리는 치즈, 고기 또는 콩으로 채워진 다재다능한 옥수수 가루빵인 아레파입니다. 엠파나다와 카차파는 번화한 시장과 길거리 포장마차에서 제공되며 똑같이 사랑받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식사는 가족을 하나로 모으고 점심은 종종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음식은 국가 위기의 가장 큰 상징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밀가루, 쌀, 식용유 부족으로 인해 가구는 재료를 대체하거나 식사를 완전히 거르는 등 즉흥적으로 대처해야 했습니다. 많은 부모들이 자녀가 먹을 수 있도록 자신의 몫을 희생합니다. 코메도레스 포플라레스크로 알려진 커뮤니티 주방은 종종 여성들이 주도하여 구호를 제공하려고 노력합니다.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음식은 여전히 베네수엘라 정체성의 중요한 표현입니다. 가능하다면 가족들은 여전히 크리스마스 동안 바나나 잎에 싸인 축제용 타말레와 같은 요리인 할라카로 축하합니다.
자연과 환경. 격동적인 정치와 경제 붕괴에도 불구하고 베네수엘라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자랑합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카나이마 국립공원은 지구상에서 가장 높은 폭포인 앙헬 폭포가 있는 곳으로 탁상 모양의 산에서 거의 1km나 쏟아져 내립니다. 카리브해 연안은 청록색 물과 백사장으로 펼쳐져 있으며 안데스 산맥은 서쪽으로 장엄하게 솟아 있습니다. 오리노코 강 유역은 재규어, 카피바라, 수많은 조류종을 비롯한 풍부한 생물 다양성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보물들은 오늘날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불안정으로 인해 관광산업은 붕괴되었고 한때 번성했던 많은 리조트들이 지금은 버려진 채 서 있습니다. 공원 자금 부족과 불법 채굴로 인한 생태계 파괴, 특히 아마존 남부 지역에서 환경 보존 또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현지인들에게 이러한 경이로운 자연은 생존을 위한 매일의 투쟁에 가려져 멀게만 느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네수엘라의 풍경은 변함없는 아름다움을 상징하며 더 밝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제시합니다. 베네수엘라의 미래는 무엇일까요? 베네수엘라의 미래에 대한 질문은 현재의 어려움에 대한 모든 대화에 드리워져 있습니다. 한때 미인, 음악, 석유 부국으로 존경받던 나라가 이토록 심각한 붕괴에서 회복될 수 있을까요? 답은 불확실하지만 회복력의 조짐이 보입니다. 여성들이 주도하는 시민사회단체들은 개혁, 투명성, 인도적 지원을 계속 추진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은 결핍을 넘어선 기회를 꿈꾸며 일부는 해외에서 교육을 받고 다른 일부는 고국에서 재건할 결심을 합니다. 경제적으로 시장의 달러화는 특정 부문을 안정시켰지만 불평등은 여전히 심각하여 수백만 명을 뒤처지게 합니다. 정치적으로 국제적 압력과 국내 저항은 변화가 느리지만 가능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베네수엘라의 역설은 여전합니다. 왕관과 위기, 우아함과 배고픔, 화려함과 절망. 그러나 이 역설 속에는 힘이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사람들은 춤추는 법, 노래하는 법, 창조하는 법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문화적, 자연적 부는 온전하게 남아 갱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이야기는 아름다움과 비극이 얽힌 이야기입니다. 왕관과 눈부신 미소 뒤에는 위기로 상처 입었지만 회복력으로 가득 찬 나라가 있습니다. 그 여성들은 우아함의 상징이자 고난의 생존자라는 이 역설을 구현합니다. 세계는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궁금해하며 지켜보고 있습니다.